예, 계속해서 8장 31절에서 8장 31절에서 40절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긴 유명한 구절, 우리 학교의 교훈이라고 할 수 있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말씀이 들어와 있는 본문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을 잘 가르치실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정말 깊은 책이고요. 정말 대단한 책이에요. 요한복음이요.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요한복음의 맛을 좀 느끼게 하는 그런 강해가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제가 그런 통찰력 같은 것들을 이제 매 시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물 떠난 고기가 살 수 없듯이 말씀을 떠나서 사람은 살 수가 없도록 창조가 되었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된 가장 존귀한 피조물이 인간이기에 말씀에 거하는 것이 절대적이다. 근데 말씀은 그저 지식이 아니에요. 흔히 말씀을 어떤 인포메이션이라고 생각하는데 지식이 아니에요. 말씀은 진리예요, 진리. 진리는 중요합니다. 무엇에 관한 물음이 아니에요. 무엇, what에 대한 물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who에 대한 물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진리를 가르치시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진리 자체이셔요. 진리 자체. 그러므로 진리는 무엇에 대한 물음을 넘어서 누구에 대한 물음으로 답해져야 돼요. 진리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궁금한 점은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작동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한 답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움직이시고 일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한 두 가지 정도를 본문에서 먼저 31절에서 36절을 가지고 첫째 이야기를 좀 해보고 연이어서 또 두 번째 답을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진리이신 예수님, 그분이 제대로 진리가 작동하면 우리는 자유롭게 된다. 자유, 프리덤이죠. 프리덤. 프리덤을 누리게 되는 거죠. 성경은 <clears throat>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반대로 생각해요. 진리 혹은 진리의 말씀에 거하면 속박을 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버트란드 러셀 같은 사람은 기독교인이었다가 기독교 신앙을 버리고 이런 책을 쓰죠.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거기 안에 여러 가지 이유들을 이제 거명하지만 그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기독교 신앙이 제시한 말씀이 너무 실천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오리 가자 그러면 십리 가고 한 뺨 때리면 이쪽 뺨도 때리라 그러고 말이에요. 이런 말씀들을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고 원수를 위해 어떻게 기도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죠. 원수 저거 무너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는 할 수 있지만 용서의 기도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기가 힘든 것이죠. 그래서 러셀은 기독교 신앙을 포기한 이유가 말씀이 너무 어렵고 속박을 한다라고 생각한 거죠. 이런 선입견을 갖고 있는 거죠. 진리를 단지 어떤 행동을 위한 규율이나 강령 정도로 여겨서 그런 것이에요. 다시 강조하지만 진리는 어떤 가르침이나 교훈 정도가 아닙니다. 진리는 그 이상이에요. 진리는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기에 진리 안에 거하면 진정으로 그 생명을 누리기 때문에 율법이나 말씀이 지키기가 어렵지요. 그런데 생명 대신 예수님이 고동치면 쉬워져요. 진정으로 진리 안에 거하면 이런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돼요. 자유롭게. 참 자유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거짓으로부터 자유롭다고요. 그 자유 안에 뛰놀게 되는 거죠. 그 자유로운 삶을 맛보게 되는 거죠. 그런 강력한 삶을 진리가 작동하면 이루어낼 수 있어요. 펼쳐갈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은혜, 하나님의 은혜, 복음의 어떤 파워예요. 그래서 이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생명이 성장하기 때문에 히말라야보다 더 높은 험산 준령도 가뿐히 뛰어넘어갈 수 있게 될 것이에요. 러셀은 바로 그러한 기독교 신앙의 경지로 나오지 못한 거죠. 그 자유로움의 경지로 나오지 못한 거죠. 여기서 자유란 방종과는 좀 다른 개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말하고 싶어요. 진리로 인한 자유란 그동안 우리 어깨에 놓여져 있던 무거운 짐으로부터 벗어나는 자유예요. 율법이랄까, 어떤 멍에로부터 무거운 짐, 율법주의 같은 무거운 짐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죠. 그 어떤 거짓된 생각과 가치와 이데올로기로부터 해방되는 자유. 그런가 하면 진리는 우리를 주님과 함께 새로운 멍에를 매는 자리로 가도록 매는 자유를 허락해줘요. 짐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다시 짐을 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자유롭냐고요. 그런데 누구와 함께 짐 지느냐가 중요하다니까요. 짐을 지느냐 안 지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어차피 우리 인생은 거짓된 짐을 지느냐 참된 짐을 지느냐의 문제일 뿐 짐을 지고 살아요. 짐. 그런데 중요한 건 누구와 함께 짐을 지느냐가 중요하지 않겠어요? 예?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짐을 지면 하나도 피곤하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짐을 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그 짐을 내 멍에라고 말하죠. 예? 내 멍에, 마태복음 11장인가요? 내 멍에를 매라. 내 짐은 쉽다 그러잖아요. 쉽다. 왜 쉬워요? 그분과 함께 짐을 지고 나가기 때문에 쉽다고요. 그래서 자원해서 그 짐을 내가 지겠습니다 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이 생명으로 연근 사람들은, 생명의 풍성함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자원해서 봉사하고 자원해서 희생하고 자기의 목숨마저도 다른 이들을 향해 아낌없이 내어주고 물질로 봉사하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또 큰 기쁨이 되어 사는 그런 삶이 자유로운 삶. 그 어디에도 묶이지 않고 그 무엇에 의해서도 침범당하지 않는 그 자유의 삶, 그 기쁨의 삶 사는 거죠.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진리가 들어와야 돼요. 진리의 말씀 몇 자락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생명이 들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역설적 차원의 짐을 지고 살아요. 그 짐을 역설적 차원으로 지고 갈 수 있어요. 짐은 무거운 거지만 그 짐으로 인하여 진정한 해방을 누리고 감격 속에서 그 짐을 지고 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둘째로, 진리가 제대로 작동하면 그것이 우리를 아브라함의 진짜 자손이 되게 해요. 유대인들은 육신적인 혈통을 내세우면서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육신적 혈통이 아니라 영적인 혈통인 줄로 믿습니다. 역시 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는 진리의 말씀에 거해야만 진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어요. 육신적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여전히 마귀의 자녀로 마귀의 일에 동참해요. 그러니까 육신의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음을 주장했던 이들은 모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로 나아갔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진리의 말씀이 들어오면, 진리가 생명으로 들어오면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길이 열리게 돼요. 유전적 혈통의 문제가 아닌 진리의 말씀에 거하며 그 안에 살아가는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 땅을 누리고 그 언약적 축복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는 말씀은 몇 가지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케 되는 게 아니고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케 되고 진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살아가는, 혈통의 문제 같은 걸 뛰어넘어서 참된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예들로, 후손으로 살아가게 되는 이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계속 부흥회를 하는지 몰라요. 제가 혼자 막, 지금 제 서재에서 혼자 막 부흥회하고 난리 났어요. 가슴이 뜨거워서 그래요. 자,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요. 8장 41절부터 47절인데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세상은 소유형 인생을 삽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로 그 사람이 평가되는 곳이기 때문에 소유의 가치가 최고의 미덕으로 여겨지는 곳, 그것이 세상이에요. 소유형 인생은 심령을 세상적인 소유물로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소비주의 같은 정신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주님을 위한 빈 공간을 못 가져요. 소유로 채우니까 주님이 들어올 틈을 갖고 있지 못해요. 그러기에 진실한 신앙의 자리로 나올 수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팔복을 강론하는 첫 자락에서 복 있는 인생의 시작점은 심령이 가난해야 된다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심령의 가난함이 있다는 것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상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때 주님 앞에 그동안 살았던 삶을 회개하고 내 안에 있는 쓰레기통들을 다 비우고 주님의 새로운 은혜를 받게 되는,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폭포수 같은 은혜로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다시. 그래 심령의 가난함이 당연히 첫 자리에 와야만 하는 거죠. 유대인들은 왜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까요? 왜 못 믿나요? 유대인들이. 여러 가지로 답할 수 있지만 8장의 근거로 말한다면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이 자랑스럽게 가지고 있었던 것은 혈통적 자부심이에요. 그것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고 선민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것이 선민의식으로 우월의식으로 살아가게 만들었어요. 유대인들이 주인 삼은 혈통적이고 인종적인 편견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일에 암초 역할을 했죠. 결국 유대인들은 이 종교적인 모양을 띄었지만 실제로는 소유형 인생, 그들이 가지고 있는 남다르게 갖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자, 그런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그들의 아비가 마귀라고 하시고 너희는 마귀에 속한 자녀라고 질타하세요. 마귀에게 속해져 있기 때문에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진리를 말하여도 믿지 못한다고 책망의 고삐를 늦추지 않으세요. 그러면서 이제 소유형 가치의 인생과 정반대에 있는 또 하나의 인생의 특징을 말해줘요. 47절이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속하지 않아. 소속이에요, 소속. 제가 누누이 강조합니다. 결국 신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소유형 가치의 세상 속에 소속형 가치로 사는 사람이라니까요. 마귀에게 속했던 자에서 예수님께 속한 자로 소속이 바뀐다. 소속이 바뀐다.
소속이 바뀌었다고 성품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소속이 바뀌어도 성품이 바뀌는 데까지는, 기질이 바뀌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노비로 살다가 양반이 되었어요. 그래서 노비 습성을 못 버린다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성화적 영역인 거죠. 그러나 1차적으로 중요한 건 노비의 신분에서 벗어나서 꿈에 그리던 양반이 되었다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 예수님 편에 살아가야 되는 인생이라는 것, 우리가 그런 인생이 된 것이에요. 소유형 인생의 가치 속에 소속 팀이 바뀌어진 사람, 전에 마귀의 팀에 있다가 주님의 소속이 된 사람이라는 것을 늘 감사하며 살아야 돼요. 자, 그러나 감사하는 것만이 아니라 가슴을 쳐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님과 소속이 됐고 주님의 소속팀이기 때문에 주님은 소속원들을 책임지세요. 이끄세요. 먹이시고 입혀주세요. 우리가 주님과 한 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우면 싸워주시고 우리가 범죄할 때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세요. 상대 팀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신다고요. 여러분 보세요. 정당마다 자신들이 저지른 일들은 감싸 안잖아요. 자신의 편이면 끌어안잖아요. 이런 일들이 주님에게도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범죄를 해도 주님은 소속 팀을 바꾸시지 않으세요. 너 저 팀으로 가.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 우리가 그쪽으로 가지 않는 주님 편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소속된 사람. 그리고 주님은 책임지시니까 어떻게 될까요? 세상이 볼 때는 아니 저런 인간들을 책임져? 저런 인간에게 은혜를 주냐고. 저 벌받아 마땅한 인생에게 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은 불공평하시고 공의롭지 못하고 하나님은 불의하다고 말해요. 하나님 때문에 욕먹는 거예요. 아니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욕먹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죠. 부인을 누이라고 속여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한 팀이니까 원팀이잖아요. 원팀. 아브라함 내팽개치실 수 없어요. 그래서 바로 손봐주고 바로로부터 구출하세요. 나올 때 온갖 예물들, 귀한 물질들을 갖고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318명의 거느리는 신하들이 생길 정도로 거부였어요, 아브라함이.
시컷 범죄하고 나온 자리는 복을 누리는 자리예요. 세상은 뭐라 그러겠어요? 이런 아브라함 보면서. 아이고, 하나님이 왜 저런 하나님이 어디 계셔? 이렇게 말한다고. 여러분, 이게 우리가 아픈 대목이에요. 하나님께 소속됐으면 반드시 소속형 인생을 멋지게 살아야 돼요. 성품이 바뀌고 새로워져야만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이 욕먹지 않아요. 소속을 감사하되 소속형 인생으로 오늘 살지 못하고, 팀은 이쪽 팀인데, 주님 팀인데 하는 짓은 마귀의 행동하고, 주님과 한편인데 스파이 노릇하고, 세상 속에 갈짓자 걸음하고, 소속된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지도 못하고, 예수쟁이라는 말도 들어보지도 못하고, 성경책 끼고 교회 오는 것마저도 부끄러워하는 이러한 인생이 된다면, 근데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면 고스란히 하나님이 욕을 먹으실 테니까, 이 부분이 우리가 아파할 대목, 가슴을 찢어야 될 대목이에요. 하나님의 소속된 자로 소속형 인생의 멋진 삶을 펼치는 제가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는 이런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철저하게 소유형 인생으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소속형 인생의 걸음을 멋지게 걸어가는 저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